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25년 3월 23일 일요 승부처 브리핑입니다. 벌써 5시 5분이 됐네요. 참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아휴. 자, 일단 A급은 부경 3, 부경 4 A급, 서울 9가 메인 프리미엄, 서울 11이 메인 하이라이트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부경 3 한번 보겠습니다. 1400m의 국어 등급 핸디캡입니다. 8번 Unlimited Run, 좀 말이 꾸역꾸역 뛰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 승급전에 과연 쉽게 타협이 될지 입상 도전마 정도 생각하고요. 다음 10번 Top of the Tree, 예, 뭐 역시 도전마. 그 다음 1번 라이트 챔프, 4번 세븐퀸, 세븐퀸 가능하죠. 그리고 2번 퀸즈 플래타, 이거 왜 팔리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정도가 팔려나가는데, 저는 한 마리 역시 좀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해볼 만한 A급 가치마가 보여서 요걸 일단 승부로 지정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다음 부경 4경주 A급입니다. 1800m의 혼합 4등급 경주입니다. 8번 황제, 9번 금화거티, 8번 9번, 그리고 4번 상상 그 이상, 5번 헬로우 선샤인, 6번 블루 포인트, 뭐 이 정도가 팔려나가는데, 뭐 거의 차이가 없는 그런 편성 같고요. 누가 들어와도 이상할 게 없는 그런 편성입니다. 저는 역시 한 마리 좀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이번에는 좀 뭔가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말 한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역시 A급에 도전하는데 기대해 주시고요. 부경3, 부경4입니다. 그 다음 메인 프리미엄인데요. 그리고 내일 대상 경주는 지금 동아일보의 암말 한정 경주인데 이것도 14마리 편성에 야, 이거 뭐 거의 다 한 마리도 지울 수 있는 말이 없어요. 다 가능한 편성이라고 보거든요. 다 지금 기본 걸음들도 있고 암말끼리 뛰는 경주고, 플라잉스타 이게 지금 대가리 가죠? 지난번 1등급이라서 그랬던 건지 지난번 모습만 보면 좀 그렇습니다. 플라잉스타 전적으로 봐도 그렇고, 물론 이게 이제 암말 한정 경주에서 10월 20일자 레이스에서 2000m에서 선행을 나가가지고 한 바퀴를 돌려서 입상을 했고요. 그 다음 11월 24일자 역시 1800m 대상 경주에서 암말 한정 경주 큰 차이는 없었어요. 근데 따지고 보면 그래서 어쨌든 만만치 않은 경주 같습니다. 정말 다 지금 비슷비슷해요. 크라운 함성하고 대끼리 갈 것 같은데, 야, 크라운 함성 이렇게 9번 13번 이렇게 쉽게 들어올 것 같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비슷한 순발력을 가진 말이 너무 많아요. 얘들만 뛰면 모를까, 내선에 있는 뭐 가령 1번 글라디우스도 선행 받을 수 있죠. 거기에 이제 부경 마필들도 있죠. 가령 뭐 이거 19조 마필 강서자이언트 이것도 이게 1등급에서도 막 입상을 하고 수말들 다 때려잡았던 그런 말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본다면 사이즈나 끝발에서는 14번 강서자이언트가 결코 이런 플라잉스타나 크라운 함성에 떨어지는 것 같지도 않고요.
그리고 항상 비슷하게 뛰는 라온 포레스트는 11월 24일자 보세요. 선입 붙었던 상황에서 뭐 거의 차이가 없었어요. 그 플라잉 스타하고, 그죠? 그때 거의 다 잡았거든요. 이런 걸 보면 이게 지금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야, 이거 뭐 정말 어려운 경주기도 하고 좀 재미있게 보이는 경주도 경주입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뭐 승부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메인 프리미엄은 서울 구경주입니다. 1번 드림카드가 대가리가 하는데 이게 왜 대가리인지를 모르겠어요. 일단 4등급이고 10번 나와서 뭐 2번 한 건데 5세 마필이고요. 쉽게 타협할 말은 아닌 것 같아요. 2번 희망의 창가 1, 2 대길입니다. 이렇게 쉽게 안 들어옵니다. 경마. 그다음 4번 블랙 스페타, 6번 러버마인, 제타마스터, 볼린, 천장사 뭐 이런 애들이 비슷비슷하게 지금 여기저기 뚫려 있습니다. 저는 좀 한 마리 무시는 받고 있는데 좀 뭐라고 할까요? 뭔가 말이 사이즈가 좀 있다고 생각되는 그런 말이고 좀 뛰는 거를 보니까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렇게 뭔가 약간 좀 변화를 느껴지고 <laughs> 충분히 뭔가 딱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편성을 봤을 때 뭐 그 정도 약간 고정관념 정도는 이겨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메인 프리미엄으로 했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도전하겠습니다. 그 다음 서울 11경주 메인 하이라이트인데요. 마지막 경주입니다. 오늘 뭐 마지막 경주답게 상당히 좀 자극적인 경주예요. 이게 1번부터 11번까지 거의 한 마리도 차이가 없다고 저는 보거든요. 기본적으로. 지금 월드 피플이란 말이 대가리 가지만 이것도 6번 나와서 1번 우승이잖아요. 그리고 이 정도 순발력은 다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 1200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말들이 많아요. 스프린트가 좋은 그런 말들, 초반 힘을 쓰는 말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그리고 선입도 강하게 붙일 수 있는 말도 많고, 뭐 올라와주는 탄력도 좋은 말도 있고, 다 이렇게 중급 이상의 그런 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월드 피플 이거는 뭐 쉽게 이렇게 타협할 만은 아니에요. 지난번도 4등급에서 좀 겨우겨우 입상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를 걸음을 가지고 이미 지고 이기고 했던 말이고요. 1월 11일자 레이스 보십시오. 마이티 조이한테 졌잖아요. 그죠? 더 앞에서 뛰었고 마이티 조이가 외곽에서, 이건 내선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것만 봐도 벌써 이거에 타협, 이게 무슨 마치 이렇게 막 능동적으로 가서 쉽게 이 압도를 해가지고 힘으로 이긴다, 이게 머릿속으로 전 잘 그려지는 그런 건 아니에요. 분명한 건. 좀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게 항상 보면 앞에 갔을 때 막 엄청 시원한 느낌은 아니었다는 거죠. 자, 마이티 조이하고 솔직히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마이티 조이 이미 이기도 이기도 했고, 그게 지금 벌써 인기도에 어떤 모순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7번 내길의 위너, 아마 2, 4가 대길이고 7이 준준대길 뭐 이렇게 가겠죠. 내길의 위너. 또 이제 올라오는 마필인데 어떻게 될지. 11번 댄싱이즈, 이것도 뭐 지난번 6마시자 낙승이죠. 근데 문제는 지난번은 내선에서 좀 편안하게 타줬다면 이번에는 좀 최외곽으로 밀려있는 상황이잖아요. 이걸 어떻게 또 극복할지. 자, 1번 원평킬라. 이거 말고도 숨겨진 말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이게 일일이 다 복귀를 해보니까 한 마리 한 마리가 버릴 말이 없는 그런 편성이거든요. 다 사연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좀 재밌기도 하고 뭔가 해볼만하다 그런 생각이 드는 말이 지금 깡그리 좀 무시를 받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 그래서 뭐 잘만 타주면, 요거는 약간의 레이스만 따라주면 누구나 다 올 수 있는 그런 편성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반대로 말하면 약간만 꼬여도 들어오기 어렵고 인기말로서 위태위태하다, 그런 배지장 한 장 차이의 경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무시는 받고 있는데 과단성 있게 한번 노려보고 싶은 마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도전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뭐 요 중에서 또 하나 정도 지금 오늘의 승부를 할 생각인데, 아무튼 뭐 현장에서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많이 늦었네요. <laughs> 예, 이따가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